감사합니다. 감사원 수원센터 이동현입니다.
아, 네. 수고하십니다. 혹시 이동협 조사관님.
아, 예, 제가 이동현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지난번에 그 감사 청구했던 어, 안동데일리의 조충열 기자라고 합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뭐 요즘 많은 일이 있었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뭐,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감사원 뭐, 뭐 십일월 삼일 날 뭐 그 또 감사원에서 발표되는 자료가 있다고 하고. 근데 제가 지난번에 그 제출 드렸던 그 건과 관련해 가지고
예. 예. 예?
지난번에 제가 그 국민감사 제보했지 않습니까?
야, 예, 예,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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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검토해서 이제 결재, 예, 진행하고 있고요.
그게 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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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조만간에 이제 다음 주 중이나 회신을 내 보낼 거긴 할 거예요. 예.
아, 회신이 일 차적으로 어, 저희한테 온다고요?
예, 회신 드려, 답변 드려야죠.
어. 아, <laughs>
감사 제보 내신 거 답변 드릴 거예요. 예.
예, 아유, 그, 저는 이게 근본적으로 이게 그 뭐 국정감, 요번에 국정감사 받을 때 국정원하고 뭐 선관위 뭐 이런저런 얘기 하는데 그 이전에 이 그 장비가 사전투표 발급 시스템이라는 이 여러 가지 그 장비들이 있는데 이거를 인증도 안 받고 이렇게 했다는 내용 아닙니까?
예.
그죠? 내용 전체가 뭐, 예, 예.
예, 말씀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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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의 쟁점은 이제 그 제가 어, 감사 제안 그 보고서 저 형태로도 제출했습니다만은 이, 그 이제 외부의 그 지금 지금 얘기가 국저, 국회에서 얘기가 되는 거는 외부에서 자꾸 얘기를 하는데 하고 있고 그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또 어, 내부 협력자가 없으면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선거라는 것은 비밀선거의 원칙이 보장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밖에 밖뿐만 아니라 안에서도 당연히 선거관리위원회도 몰라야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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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가 누구를 찍었고 뭐 이런 것들이.
예,
근데 그것이 그 검증도 안 받고 어떤 절차로 보호가 보호를 받고 있는지 이런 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어 이게 지에스 인증 대상이 됨에도 불구하고 고의적으로 받지 않고 조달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일이 터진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그 점을 제가 이제 부각한 거죠. 예, 그래서 이거는 그 이제 예산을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산을 낭비한 것이다. 예, 그런 쪽으로 비밀 선거의 원칙은 지켜져야 되는 것이다. 이 내용이 핵심이거든요. 뭐 물론 파악하셨겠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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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말씀하신 건 다 검토를 하는 상황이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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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음 주, 그러면, 다음 주 어느 정도에 그러면 저, 아무튼 기대하고 있습니다만은, 예.
다음 주 일단 회신 기간은 이십 며칠이잖아요. 이십일 일인데 아, 이십일 일이에요.
예, 이십일 일, 예, 예, 예.
그 안에는 제가 회신을 해드리고 다음 주 제가 또 뭐 출장도 잡혀 있고 이래서 예, 저도 다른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이 건과 관련해 가지고 출전, 아, 다른, 아, 네.
다른 기관 이 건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십 몇 건을 갖고 있어요.
<laughs> 네네네네.
매일 뭐 거의 하루에 한 건, 이틀에 한 건씩 제가 받고 있다 보니 이 건에 대해서도 뭐 충분히 검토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분은 저희가 이제 여기는 감사라는 부서가 아니에요.
음, 그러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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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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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감사 제보, 감사 정보를 받는 거죠.
예,
감사를 할 수 있는 정보를 받는데 이 건도 감사 정보로 제출할 거예요.
예. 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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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네네네네.
예, 감사 정보로 제출할 거고 수도 없이 뭐 지금 계속 제기됐고 뭐 그 취약 그 뭐지 점검했을 때 국정원 점검했던 사항도 이런 것들이 여러 기관의 언론에서도 많이 나왔고 여러 가지 문제점을 봤을 때 이거는 감사 정보로 제출을 하긴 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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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할 거고 답변을 이렇게 드릴 건데 조금 시간이 있어 결재를 아직 못 마쳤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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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지금 저 제가 그 검토는 그렇게 된 거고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 했던 건데 감사 정보 제출할 거고요.
아, <laughs> 예, 예, 예. 네네네. 아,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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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선은 그렇게까지만 말씀드릴게요. 더 이상은 말씀드릴 게 없는 게 결재가 안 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도 다 들여다보게 감사 정보를 그 내용들 다 적었어요, 제가.
<laughs> 예, 예, 예. 그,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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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왜냐면 어쨌든 간에 이제 이 지에스 인증을 원래는 안 받아도 된다고 뭐 독자적인 환경이라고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계속 지속적으로 제기되잖아요.
예, 예, 예. 예. <laughs> 네네네네.
왜?
예, 예, 예.
그러면 공장에 검사를 한번 맡으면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사항들을 아, 예, 이게 이제 감사 정보로 제출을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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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예, 예.
그 내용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예, 우선은 그렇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감사 정보를 제출하는 게 제일 가장 예, 원하시는 방향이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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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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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고 제가 직접 선관위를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전 능력도 안 되고 그럴 수도 없어요.
아, 예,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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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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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감사원 그 선관위 자체도 독립기구고 여러 가지 뭐 직무감찰 뭐 감사 나왔다 직무감찰만 받아야 된다 아니면 뭐 이건 고유 업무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가 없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쨌든 이 관련된 것들은 감사 정보를 제출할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예.
감사를 할 때 볼 수 있도록 뭐 이제 그거는 지금 감사를 선관위가 다른 거에 뭐 그런 뭐 그 자녀들 취업이나 이런 것들에서 보고 있긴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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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상황에 지금 단독으로 가서 같이 보라고 당, 당장 볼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결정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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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그렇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어쨌든 이 조사는 그렇게 해서 뭐 이거를 이게 확정된 건 아니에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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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제가 지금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뭐 어쨌든 결재를 그렇게 맡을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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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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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뭐 제 출, 제가 보고서를 만드는 방향은 어쨌든 그런 부분들 그리고 뭐 어쨌든 어 국정원 점검이나 이런 것들이 취약한 분들이 보도자료에 나왔고 여러 것들에 대해서는 감사 정보를 제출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이 되니까 제가 이제 그렇게 하려는 거고 뭐 그런 것들은 조금 기다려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회신 나갈 때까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예, 예, 예. 좀 뭐, 저도 뭐, 기다릴 수밖에 없지. 제가 이- 다 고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예, 뭐 이거 제가 뭐 어쨌든 전화를 한번 드리려고 했어요.
네네네.
이런 이런 방향으로 종결 예, 처리 드릴 거라고.
예, 정보만 제가 이게, 예,
근데 그 내용은 다 알고 있어요. 저도 여러 번 검토를 했고 다 그다음에 뭐 저번에 그 대전에서 주신 분 것도 내용은 똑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음, 네네네네.
거의 다 똑같고 분명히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고 이 부분들을 감사 제보 처리에서는 굉장히 조금 어려운 부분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감사원에서 지금 제가 이거를 뭐 이렇게 하라 마라 하기는 굉장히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고요. 이게 왜냐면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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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년에 또 선거도 있고, 뭐 이게 감사원에서도 이거를
<laughs> 오케이. 어, 진짜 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사실은. 네.
이거를 감사원에서조차도 요거를 뭐 이렇게 뭐 이거를 판단하기가 굉장히 좀 쉽지 않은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뭐, 뭐 이렇게 아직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결국에 결재가 진행이 되고 하면 이십 일 안에는 회신을 드릴 거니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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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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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뭐 그 방향은 뭐 정해, 정해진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laughs> 정해진 건 아니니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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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정치, 이게 정치 사안 아닙니까? 물론 이제 그냥 일반, <laughs> 예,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이게 그 굉장히 이게 이제 그 감사원에서 이 다루기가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고 굉장히 좀 정치적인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감사원에서 볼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또 원래는.
예, 예, 예. 국정원도 지금, 그래, 그걸 보안점검 해가지고 쟤들 더불어민주당에서 뭐 난리가 났는데, 그와 관련 없이 국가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뭐, 예.
그죠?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까지만 설명을 드리는 거지, 예, 이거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선은 뭐 제일 할 수 있는 건 감사 정보를 제출하는 거고, 그, 그 이, 예.
<laughs> 네네네네네. 아, 저도, 예, 예, 예. 예, 우리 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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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예, 저도 바로 그겁니다. 그 감사 정보 제출할 때에 뭐, 예를 들어서 이게, <laughs> 네네네네.
아니, 그런 내용들은 다 들어가, 왜냐면 제가 만든 보고서가, 어, 감사 정보로 제출이 되면 뭐 관련 부서에서 볼 때는 전체를 그 일부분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보고서 자체를 다 볼 수 있어서 뭐 만약에 제출이 된다고 하면 뭐, 예, 뭐 그쪽에서는 판단을 하는 거죠.
음, 예, 예, 예. 예. 아, 아, 네네네. 예, 예, 예. 예.
그분들이 어떻게 판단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는 감사를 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받는 거니까 선, 선생님이 지금 제보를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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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분이 감사에 필요할지 뭐 아닐지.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것들은 감사 정보를 제출하면 감사원 다시 감사원 본원에서 만약에 감사를 할 때 볼 수 있게끔 그거 판단은 그쪽에서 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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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서.
예.
예, 제가 뭐 이거를 뭐 보라고 <laughs> 말하고 할 수 있는 권한도 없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만 제출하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그 정도 수준이지.
무슨 말인지 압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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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현재는 결재가 나, 예.
그러니까 감사 정보를 잘, 제- 잘 만들어서 제출을 했을 때, 그 또 이제 실, 실시하는 기관에서는 더 자세하게.
아, 그렇죠. 그거는 이제 예, 뭐 이 감사 정보를 된다고 해서 바로 되거나 뭐 이렇다고는 답변도 못 드려요.
<laughs> 네, 네.
그런 답변은 어려워요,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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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거는 제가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예, 예, 예.
저는 제 감사 제보 처리해서 할 수 있는 선에서까지만 하면 나머지는 그쪽 감사원 본원에서 그 관련 부서에서 만약에 이거를 받고 요게 이제 필요하다 그러면 그 정보를 제 정보를 가지고 뭐 더 검토를 하겠죠. 이런 이런 부분을 볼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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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은 결재가 진행이 진행 중인 상황이라 제가 뭐 뭐라고 마, 말씀드리는 거는 뭐 제가 지금 답변 드리거나 뭐 이런 내용들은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어떻게 하셔도 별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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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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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벌써 제가 또 들어보니까 벌써, 예, 예, 벌써 들어보니까 예, 열심히 하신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아무튼 이십일 일 저, 예.
왜냐면 이게 상반기 때도 했고 작년에도 넣으셨더라고요. 다 제가 다 봤어요.
<laughs> 예, 네, 다, 예.
그런 것들 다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볼 수 있고 저희가 다 검토를 하고 있고 다 보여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리고 그냥 이거는 우리가 뭐, 뭐 이걸 선, 재판으로 관련돼서 그냥 종결 처리할 수도 있, 있는 그런 건이, 왜냐하면 재판에도 어쨌든 다 나오긴 해요.
맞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음, 네네네.
근데 선생님은 제 관관이 없다고 하지만 충분히 그걸 갖고 털 수도 있는 문제지만 어쨌든 이거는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제기가 되는 문제고 어쨌든 약간 뭐 어느 기관에 독립기관에 인증을 한번 뭐 바, 받으면 뭐 그런 문제는 없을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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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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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을 제가 검토했을 때는 뭐, 뭐 이런 것들은 뭐 볼 필요도 있을 수도 있고 아직 확정된 건 아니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긴 못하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네네네네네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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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은 전화로 말씀드리긴 그렇고 뭐 지금 통화 내역을 녹음을 하셔서 뭐, 뭐 이걸 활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아, 네, 제가 그거는, 예, 그건, 예.
왜냐하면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확정된 것도 아니고 예, 확정된 것도 없고 예.
예, 예, 저 들었으니까, 들었으니까 제가, 예, 말씀 잘 하셨어요. 그 말씀을. 잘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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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왜냐면 제가 뭐 설명을 드리긴 할 거예요. 전화 통화 원래 제가 드리려고 했는데 전화가 왔으니까 지금 결제 중이고 예, 뭐 이런 이렇게 이런 이런 사항들에서 다 들여다봤다라고 정도라고만 말씀드린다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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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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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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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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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이제 왜냐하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분명히 녹음해서 좋은 부분만 돌려서 그런다니까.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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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니 아니 감사원에서 니네 하기로 했어. 이렇게 나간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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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분명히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예, 저는 선생님이 기자라는 것도 알고 있어서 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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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 있, 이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잘 말씀하셨어요. 어, 예, 예, 예.
이렇게 저렇게 하시는 건 맞지 않다.
예, 예, 예. 잘 말씀하셨어요. 예, 예, 예. 그, 잘 말씀하셨다고.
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예, 예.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어쨌든 제가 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조금 보긴 했어요.
예, 예.
많이. 전에 상반기 때도 뭐 제가 뭐 다른 분이 이런 비슷한 내용들 관련된 것들도 제보를 하셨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처리한 경험 있는 것도 있고 어쨌든 그분분들도 감사 정보를 상반기에 일부는 제출한 것도 있어요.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조금 회신 기간 이십이 일 안에는 회신 드릴 테니까 조금 기다려 주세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기다리겠습니다. 고맙고, 아까 말씀,
예, 뭐 그리고 회신 나간 이후에는 뭐 제가 다시 따로 전화는 안 드릴게요. 왜냐면 설명을 지금 어느 정도는 다 드렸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예.
혹시나 제가 받고, 제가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네네.
아, 전화 주세요. 상관없어요. 그거는 예, 뭐 그리고 뭐 어쨌든 그러니까 그 회신문에는 엄청 자세하게 나가진 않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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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제가 말씀드린 내용에서 만약에 정보를 제출했다 그러면 정보를 제출했다는 내용은 들어가요.
음.
예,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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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냐하면 상세하게 회신문에 나가진 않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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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제가 조사한 내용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하게.
예, 그리고 만약에 받고 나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예, 예.